좀 긴팔 좀 들고 오셔갖고 이게 강의실이 좀 골고루 네? 너무도 심하진 않아요. 특히 제 자리에는 충분히 더워요. 그래서
맞아. 조선이 이제 판단을 준비로 판단 준비로
네? 누가
24시간에요.
자, 봅시다. 자, 스텝 2 보겠습니다. 스텝 2. 스텝 2. 책 페이지 48페이지 봐볼게요. 48페이지. 48. 자, 이제 여러분 그 17번 같은 것들 중요한 문제지만 잘 풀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역함수 구하는 학생 없을 거고요. 48페이지 쌤이 다 풀어보니까 이제는 어려운 게 없어요. 여기는요. 21번 쫄지 말고 풀어보세요. 21번 그냥 방식 문제예요. 그냥 풀면 답 나와요. 네? 맞죠? 생긴 게 겉모습이 생겨서 그래요. 넘어갑시다. 49페이지 갑니다. 49페이지 같은 경우도 실제로 그 여러분 23번 한번 보세요. 22번 아까 풀어드렸고 23번 한번 보세요. 23번을 그래 우리가 그 부등식 영역에서 선분과 만난다 하면은 2점 넣고 2점 넣어서 두 개 곱하면 음수다 풀이도 괜찮죠, 맞죠? 근데 그렇게 해도 괜찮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y는 루트의 mx 더하기 3이라고 있을 때 뭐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이게 m이라는 게 뭘 결정해? 문제에서 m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게 m이 커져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 커져버리면 y는 제곱, 이게 양변 제곱했을 때 mx 더하기 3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x라는 것이 m분의 1의 x, y 제곱 이렇게 돼버려서 이거를 마치 x축처럼 이걸 마치 y축처럼 해버리면 m이 커지면 이게 작아지는 거야. 그래서 뭐가 되겠어? 벌어지는 거야. m이 커질수록. 이해하겠어요? m1보다 m1하고 m2 비교했을 때 m1이 더 커졌다는 얘기는 더 뭐하다는 얘기예요? m1이 이게 뭐예요? 이거 요게 m이 커질수록 벌어진다는 얘기니까 이 m1이라고 하고 m2라고 한다면 m1이 m2보다 뭐하다는 뜻이에요? 더 이게 더 크다는 뜻이 돼버리겠죠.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m이 커지면은 이게 점점 점점 올라간다 생각하셔갖고 여기에 있는 이것이 3,2와 2,3 만나는 때를 생각해보시면 금방 답이 나옵니다. 왜 이렇게 웃고 있어요? <laughs> 왜? 뭐 좋은 거 있어요? 왜요? 그래서 23번 같은 문제는 꼭 답지처럼 풀 필요도 없고 그래프만 조금만 관찰하셔서 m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느냐만 생각해보시면 그냥 풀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왜 이렇게 갑자기 웃고 싶겠죠? 왜 이러죠? <laughs> 배에 뭐가 들어와서 그래요? <laughs> 이렇게 이 정도 단순한 사람이었어요? 와, 갑자기 애들이 활기가 붙기 시작하네. 개쓰레기다. <laughs> 자, 넘어가서요. 그 다음에 풀만한 문제들은 별로 뭐 어려운 문제들은 없었어요. 저기 26번도 한번 보시고 26번에 이 말뜻을 좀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좀 오해의 소지가 있긴 합니다만은 틀리게 표현하진 않았습니다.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범위가 이거다 라는 얘기는 필요 충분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말하고 다른 거죠. 이거 x가 2와 3 사이 1대에 이게 성립한단 말하고, 그 다음에 이거가 되는 x는 이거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되는 x는 이거이다 이거랑 다른 뜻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이거를 풀었더니 정확히 이거다라는 필요 충분한 느낌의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해하시겠어요? 이 문제 풀어보면은 왜 답지처럼 이렇게 필요 충분을 풀어놨지라는 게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문맥의 차이입니다. 이거면 된다라는 얘기는, 이거면 만약에 이거면 이게 성립한다는 얘기는 얘가 이렇게 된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잖아요, 맞죠? 근데 이 문제는 이거가 되는 x를 모아봤더니 이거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셔야 돼. 문맥이 그렇잖아 지금, 맞지? 그래서 필요 충분으로 풀어보시면은 어렵지 않게 풀린다, 이 문제도. 이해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도 그냥 문맥의 차이일 뿐이지 풀었을 때 조금 뭐 주의해야 될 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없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서 끝났네요. 뒤에 쌤도 다 풀어봤어요. 여러분한테 여러분이 하도 어렵다, 숙제하기 많다라는 문자가 꽤 와서 뒤까지 싹 다 풀어보니까 실제로 좀 어려워 보이는 문제는 있지만 막상 풀어봤을 때 그렇게 막 난이도가 높고 한 건 없었어. 대신에 계산이 많고 그림 그릴 때 좀 짜증나게 하는 것들이 많지. 29번도 다 그림 그려봐야 되고 하기 때문에 좀 짜증나겠지만은 실제 풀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렸습니다. 31번 하나 풀고 이제 바로 오늘 수열 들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 숙제는 오늘 3, 4단원 뭐 여기 3스텝하고 그다음 정석의 역함수하고, 알겠죠? 그렇게 해오시면 됩니다. 자, 31번 풀고 이제 함수를 일단은 하겠습니다. 31번 볼게요. 31번 문제 별표 쳐놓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그림이 어디에요? 수능에 나왔던 그림인데 그때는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로 나왔던 그림이에요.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 역함수 아시죠? 그리고 유리함수, 여기서 지금 무리함수하고 이차함수하고 또 역함수 하는 게 아시죠? 그래서 이거나 저거나 똑같이 쓸 수 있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이 그림은 잘 봐두셔야 되는 그림이에요. 31번 한번 같이 볼게요. 자, Y축이 이렇게 있고 X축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그림 보면은 따라서 그림 그려봐요. 자기도 그려봐야 돼. 이거를 막 그냥 그림 막 보고 풀지 말고 1일 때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이게 F래. 이게 F였고 이거 역함수가 F inverse래. 이렇게 됐죠? 흰색으로 그려주고 그 다음에 G라는 함수가 있는데 G라는 함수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래. 이렇게 생긴 그래프. 이게 G래. 이게 G래요. 그런데 다시 또 얘의 역함수가 이제 이걸 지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말해 이런 형태.
이해 가죠? 여기 G inverse 되는 거야. 그림 이해하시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이 교점이라는 것은 누구와 누가 만난 거야? G하고 G inverse가 만났지. 이해하시겠죠? 그럼 여기에 있는 얘는 그림은 위치로 봤을 때 누구하고 교점이라 생각할 수도 있어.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일로 가는 이런 상황 없잖아. 응? 그러니까 쌤이 감소함수일 때는 뭘 주의하랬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돼서 얘가 일로 오고 이게 일로 가는 상황 조심하랬지, 맞지? 그림 봤을 때 그런 상황 벌어져 안 벌어져? 안 벌어지잖아. 이게 어디 일로 이게 자기한테 가는 게 없잖아 지금 현재로. 이해하겠지? 그럼 이건 어디 있는 거야? y는 x 위에 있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자기의 그래프에서 자기 스스로의 그래프에서 이게 일로 가고 일로 가는 점이 있어야 그게 우리가 말했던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이해가죠? 따라서 여기에서는 단순하게 이 점에 x좌표하고 y좌표가 같은 y는 x 위에 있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이 x2, q, x2, y인데 이 두 개 뭐하다? 같다는 사실 금방 확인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흰색하고 노란색 만나는 이 지점, 이것을 p, x1, y1이라고 해야겠네? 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또 흰색하고 노란색 만나는 이건 뭐겠어? 대칭적이겠지. y는 x 대칭이겠지, 맞지? 그래서 이 점을 r이라 하고 x3, y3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있는 얘 두 점을 비교했을 때 대칭관계이기 때문에 또 뭐라 할 수 있냐면 얘를 대칭이동하면은 x3, y3, x3이 되겠지? 이게 뭐와 같다? x1, y1과 같다 사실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해하시겠죠? 따라서 정리해보면 이런 거네. x2하고 y2는 같고 x1하고 y3이 같고 x3하고 y1이 같은 상황이다. 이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보십니다. 기역 보시면 뭐라고 할 수 있어요? 기역 2분의 1에 y의 2에 1. 자, 봐봐. 아직 여러분 수능 문제 많이 안 풀어봐서 이게 두 개 나는 저렇게 안 생각했는데 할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뭐예요? 이게 y 값이 이렇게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에는 얘들도 누군가의 y 값으로 해석하셔갖고 증감성에 대한 얘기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게 수능 문제를 푸는 패턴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것 또한 누구의 y 값이지 않을까? 누구의 y 값이지 않을까? y1 값, y2 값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요. 자동적으로. y2 값 이렇게. 아, 여기 y1, 2가 있으니까 y prime 값, y2 prime 값 이렇게 생각을 하는 방식이 돼야 돼요. 알겠어? 그러면 이제 y 값이 2분의 1인 걸 찾아봐. 여기 그래프에서 2분의 1이라는 게 나와 있는지 보자. 2분의 1은 안 나와 있지만 누가 나와 있어? 식이 나와 있네. F의 f 값이 뭐라 나와 있어? F라는 함수가 뭐라 나와 있냐면 루트 x 빼기 1이라 나와 있고, 그 다음에 g라는 함수가 x 플러스 1분의 1이라 나와 있네. 이렇게 나와 있네. 그렇죠? 그 다음에 y2라는 것은 누구의 함수값이나? y2 여기 있는 함수값이니까 노란색하고 관련되어 있네. 그렇지? 노란색하고 관련되어 있으면 누구? 얘하고 관련되어 있을 것 같아. 이해가죠? 그럼 이게 얼마인 거? 2분의 1인 걸 알아봐. 그랬더니 x가 얼마 나오는 걸 알 수 있어? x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렇지? 따라서 여기에서 x값이 1인 거, x값이 1, g가 x값이 1, 요거네. 요거.
X값이 1 여기죠? 여기. 요거가 얼마다는 걸 알 수 있다. 요게 2분의 1이군요. 이걸 알 수 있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여기가 1, 2분의 1을 지난단 말로 이해할 수 있다. 이해가죠? 그러면은 1은 뭐라는 거야? 이게 1이 나온다는 말은 또 무슨 말이지? X 얼마라는 얘기지? 0이라는 얘기네. 맞지? 그래서 여기에는 이게 되는 거야. 여기. 그러면 봐봐라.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에 뭐야? Y 값들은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줄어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이게 맞다는 거야, 틀렸다는 거야? 이것이 맞다는, 틀렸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2분의 1이 누구야? 2분의 1이 이거잖아. 아, 잠깐만 다시. 이게 누구야? F의 1이지. 그러니까 G의 1. 이게 누구야? G의 X이지. 이게 누구야? G의 0이지. 지금 이래 되냐만 물어본 거잖아 지금. 맞지? 이게 이걸 물어본 거야. 그럼 나는 지금 뭘 알아? G가 무슨 함수야? 감소함수야. 감소함수니까 이 말은 뭐와 같아? 1보다 x2가 더 크고 이 말이 뭐와 같아? x2는 0과 1 사이에 있어 없어? 있네. 맞네 맞네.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이것을 맞다라고 할 수 있다. 이해 갑니까? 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 그래서 앞으로 여기가 힌트라는 것을 여러분 캐치하셔야 되고, 함수에서는 함수값, 즉 증감사와 관련돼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은 체크를 좀 하셔야 돼요. 그리고 니은도 봐봐라. 니은은 지금 이대로 바로 바로 풀려버리지만 x1, y1하고 x3, y3하고 같아달라. 같다는 거 알지? 이거 때문에 풀려버리잖아, 맞지? 풀려버리잖아. 그런데 여기가 부등식이 나왔을 때 맞냐 틀리냐 물어볼 수도 있거든? 그럼 어떻게 바꿔야 될까 이거를? 어떻게 바꿔야 될까? 일반적으로 어떻게 바꾸지 이거를? 기울기로 보는 문제지 이게. 응? 이거랑 뭘 비교해야 되냐면 수능에서는 이게 나왔어. x1, y3, 응? x3, y1 이렇게 나온다 해볼까? 이렇게. 얘가 이렇게 나왔으면은 이거를 뭐로 봐야 되냐면 여러분은 x1이 밑으로 가는 거지. x1분의 y1 이거 뭐야? x3분의 y3 이렇게 보는 거잖아. 즉 이렇게 x값과 y값이 곱해져 있거나 더해져 있는 이런 식들은 대부분 다 뭐로 본다? 기울기로 보는 거야. 미적분 1 배우면서 많이 보셨지 맞지? 그래서 이것들은 기울기로 해석하는 게 일반적이지. 니은은 지금 저기에는 이 식으로 끝나. 어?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 해보는 거. 자, 한번 해볼까 하면 이게 뭐야? 누구와 누구 사이 기울기야? 여기에는 이게 R이고 이 점을 0이라 한다면 O와 R 사이 기울기지. 얘가 OR의 기울기가 되고 이게 누구야? OP의 기울기가 되잖아. OP의 기울기. 이해 가죠? OR이 커, OP가 커. OR이 더 크네 맞지? 그래서 거짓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기울기로 보는 거지만 이렇게 봤기 때문에 얘는 그냥 우리가 넣어서 맞다는 것을 금방 확인할 수 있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디귿. 디귿은 이 지식이야. 저번 학기 시험이었지? 야, 두 개의 기울기가 역수관계 있습니다. 그러니까 m하고 y는 mx하고 y는 m prime x하고 했을 때 m 곱하기 m prime이 마이너스 1이면 뭐지? 두 개는 수직이지, 수직. 맞지? 이거는 우리가 이 L하고 L prime이 수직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M하고 M prime 곱했더니 1이란 말은 무슨 말이지? Y는 X축 대칭. 즉 이게 A분의 B면은 얘는 B분의 A다 이 말이잖아 지금. 맞지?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L과 L과 L prime은 Y는 X축 대칭이다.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지. 한번 설명을 한번 더 해줄 거야. 지워버려. 네, 나중에 봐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해봐봐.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도의 탄젠트 값이 기울기잖아, 맞지? 이렇게 보시면 돼. 요렇게 생긴 게 요게 이제 세타야. 여기가 A분의 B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세타 prime이라는 것은 B분의 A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B고 여기 A야. 이게 세타 prime이라고. 세타 prime. 이해 가요? 그쵸? 그러면 이 직선, 이 직선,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관계를 보란 말이야, 이렇게. 그럼 뭘 알 수 있어? 여기 세타면 여기 세타라는 걸 알 수 있지? 왜냐면 이렇게 했을 때 이게 B분의 A가 돼버리는 거니까 이게 세타 돼버리는 거야. 이해 가요? 따라서 이 직선과 이 직선 뭐 한다는 사실이지? Y는 X축에 대칭을 한다는 거지. 이해 가시죠? 맞죠? 따라서 Y는 X축 대칭이라는 것을 그림으로 손쉽게 볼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럼 이제 뭐 하면 되겠어, 여기서? PQ 봐봐봐, 눈으로. PQ 본다. QR 본다. Y는 X축 대칭 맞아, 아니야? 맞네. 왜? 역함수 관계 있으니까. 그치? 그럼 기울기 곱이 1 맞아, 아니야? 맞는 거지. 디귿은 맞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끝. 자, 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역함수가 좀 문제가 어렵지만 차근차근 여러분이 잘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수열 가겠습니다. 수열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지금 시간이 35분이니까 조금만 마칩니다. 힘내시고 오늘 마치고 궁금한 것들 남아서 3시까지 질문하시고, 그리고 또 수요일에, 목요일에 오실 때도 또 9시 반, 8시 반까지 오셔서 질문하셔도 괜찮고, 남아서 또 질문하시고, 화요일, 목요일 잘 이용하세요.
자, 수열 파트. 이 수열 파트는요, 개 쉬워요. 근데 기본적으로 여러분에게 받쳐줘야 될 게 뭐냐면 다 case by case로서 유형을 다 적어주면은 그걸 다 갖다 쳐 외우면 돼요. 알겠죠? 다 외워오시고 그 다음에 벗어나는 것들은 뭐냐면 그림이 졸라 복잡한 더러운 새끼들이에요. 그런 문제들은 부단히 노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책이 책 구성이 등차 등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 등차 수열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죠. 자, 등차 수열이라는 것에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이제 기억해야 될, 암기해야 될 내용들이 있는데요. 암기합시다. 기본적으로 얘들 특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암기를 해보죠. 점화식이 있죠. 여기는 그냥 외울 것들 쫙 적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쓸 수 있는 유형들도 또 적어드릴 거예요. 그걸 다 외우시면 80% 이상 풀릴 겁니다. 그럼 끝이에요, 여기 수업은요. 알겠죠? 뭐 되게 뭐 신기하거나 이런 것들은 많이 없어요. 그런 것들은 수열이 극하게 다 있고. 자, 점화식 형태를 보면 점화식 몇 개로 나오죠? 이게 등차 수열이 두 개로 나오죠, 맞죠? 그래서 AN 플러스 1이라는 것은 뒷항은 앞항에다가 얼마를 상수 D를 더해서 만들어진다. 이게 바로 등차 수열이고, 그렇죠? 그리고 세 개짜리는 등차 중항이라 하죠. 2분의 AM 더하기 AM 플러스 2는 AM 플러스 1과 같다. 이게 바로 등차 수열 점화식이죠, 맞죠? 그래서 이걸 등차 중항이라 하고, 이것을 이제 그냥 일반항이다, 점화식 두 개짜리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이런 두 개짜리 점화식이 있고요. 여기에서 1번, 두 번째 일반항을 구하는 걸 해봅시다. 일반항은 앞항에다 D를 더하는 거니까 첫 항에 비해서 D를 n-1개 더했겠죠, 맞죠? 두 번째는 한 번 더 했고 세 번째 두 번 더 했으니까 n번째 n-1개 더했지 않겠어요? 따라서 AN이라는 것은 처음에 비해서 D라는 것을 n- 한 번 더했다, 이렇게 해주시면 그만인 거고, 그렇죠? 세 번째, 이제 일반 합에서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오기 시작하죠. 자, 잘 관찰합니다. 이제 자, 이걸 관찰하면서 뭔 생각을 하냐면 n에 대한 몇 차 다항식이다? 1차 다항식이다 이거예요. 알겠죠? N에 대한 1차식이다. N에 대한 1차식은 누구의 일반항이다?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다. 알겠죠? N에 대한 1차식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다. 응? 어디? 아, 일반 합 한다. 자, 우리 일반 합이라는 것은 1항부터 n항까지 합이죠, 맞죠? 이 원리에 궁금한 게 있으시면요, 쌤이 이 수업을 유튜브에 올려놨어요. 기본된 거. 그런 것들도 한번 보세요. 알겠죠? 우리 등차 수열이 뭐야? 모르겠네. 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하면은 찾아보시면 그 앞에 동영상 다 수열의 기본에서 재생목록에 넣어놨습니다. 알겠죠? 한번 보시고 일단 쌤은 문제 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압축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SN을 구하는 방법이 일단 두 가지가 있죠. 2분의 n의 초항 더하기 끝항. 그렇죠? 이 끝항이라는 게 누구죠? n번째 항을 의미하죠. n번째 항. 괜찮아? 여기서 이 n번째 항이라는 것은 뭐라 할 수 있냐면 2A1 더하기 n-1d 이렇게 적을 수 있잖아. 맞지? 그래서 우리가 등차 수열의 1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구하는 과정은 두 개로 한다 이 말이야. 맞지? 그거는 누구나 아는 사실이고, 이제 여기다가 우리 뭘 관찰하는 거지? 이거는 n에 대한 몇 차식이다? N에 대한 2차식이다. 그리고 뭐가 없다? 뭐가 없다? 상수항이 없더라라는 걸 관찰합니다. 이해하시겠어요? N에 대한 2차 다항식이면서 n으로 묶여있죠. 그러니까 상수항이 없단 말이에요. 맞죠? 그런 새끼를 보자마자 여러분 뭐라는 걸 알아내야 돼요? 등차 수열이라는 것을 알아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이놈이 n에 대한 2차식이고 그것은 등차 수열의 일반 합 형태를 지니고 있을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네? L, n번째, nth, n번째 항, nth. 네. 아, 뭐야, 아니, 뭐야. 아, 나 진짜. 또 뭐. 자, n에 대한 2차식인데 등차 수열의 일반항으로 이해할 수 있다. 그럼 만약에 등차 수열의 합 SN하고 어떤 등차 수열의 합 TN이 주어졌는데 위아래를 정리해 봤더니 n에 대한 1차식이 나온다면 여러분 등차 수열에서의 공차와 초항 다 구할 수 있겠습니까? 위아래 n 곱해주고 짜짜짜 만들어 가면은 공차와 초항 공차를 찾아낼 수 있다고. 좀 이따 예제 들어볼게요. 여기다가 선생님 하나 적어야 될 건 뭐냐면 팁. 시험에 잘 나오죠? 뭐 생각하는 거죠? 2차식인데 초항이 뭐 2차식인데 뭐야? 2차식이 2차식인데 상수항이 살아남아 있으면 이건 뭐다? 등차 수열의 합이 맞다 아니다? 맞긴 맞다 이 말이야. 근데 뭐가 틀려진다? 초항부터가 아니라 둘째 항부터 등차인 등차수열이다. 그치? 적어드릴게요. 왜 그런지도. 그래서 SN이 n에 대한 2차식인데 여기에 플러스 조건이 상수항이 0이 아니더라 이렇게 붙어지는 거야. 그래버리면 이것은 어떻게 태어나냐면 초항 A1은 이것은 랜덤이야. 그거는 마음대로 조절 가능하거든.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 거고, 이것부터는 이거는 등차 수열의 원소가 아니야. 원소가 아니고 A의 2항부터 시작해서 계속 나가는 A n항까지 나가는 얘들은 계속 나가는 얘들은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라고 기억하셔야 돼.
왜 그런지 설명해 주면 됐고, 보면서 바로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고. 알겠지? n에 대한 2차식이면 그걸 보면서 바로 여러분이 아, 등차 수열이라고 파악하셔야 되고. 알겠지? 그런데 초항이 만약, 아니 공차가 만약 아니라 상수항이 만약에 7이라고 남아있으면 이것은 뭐다? 첫 번째 항부터는 등차가 아닌 그런 등차 수열의 합이다라고 또 캐치하고 있으셔야 되고. 이해하시겠죠? 자, 이게 왜 일어나느냐 생각을 해보시면 말이에요. 실제로 우리가 하나 알고 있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SN에서 AN을 뽑아내는 것도 방법이 있죠? 실제 우리 블랙라벨에서도 이거를 아직 안 배웠는데도 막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나도 좀 내용을 섞어가면서 해드려야 되고, 뒤에 어차피 시그마 하면서 한 번 더 해드리겠지만 지금 잘 들어보세요. 자, AN에서 SN에서 AN 구하는 방법 뭐 있죠? 그쵸? SN 빼기 SN-1은 얼마다? AN이다 라고 하는 방법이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밑에 첨수라는 것은 수열은 항상 1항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첨수는 1 이상, 여기 있는 이 첨수도 1 이상, 여기도 1 이상이 돼야 되죠? 그럼 기본적으로 n이 얼마 이상 돼야 되죠? 2 이상은 돼야만 성립하는 이런 식이 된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n이 2 이상이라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이게 뭐냐면 두 항을 빼서 나오는 an이라는 것은 뭐가 초항은 사라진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상수 생각해보세요. sn이 이렇게 있어. 상수항이 뭐가 있다 이거. 상수항은 n에 따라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잖아. 맞지? 그럼 여기도 sn-1도 여기가 a가 상수였으면 여기도 상수 a라. 빼면은 상수 항상 사라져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상수란 게 뭘까요? 상수가 뭐예요? 초기 조건입니다. 즉 초항은 n에 관계없이 주어지거든요. 이해갑니까? 누구도 수열 보면 전부 그렇잖아. an 플러스 1은 an 더하기 7 그리고 a1은 3 이렇게 주잖아. 맞지? 초항은 n에 관계없이 주어진단 말이에요. 초항이 주어지면 그거를 잘 찢고 볶아서 n번째 항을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즉 상수로 주어진 게 뭐에 관련된다? 초항에 관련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근데 빼버리면 뭐가 없어진다? 상수는 사라지기 때문에 절대로 이 식에서 초항을 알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이해갑니까? 그러면 초항을 어떻게 알아봐야 된다? 알고 계시잖아. 여기에 1을 넣어보면 나온다 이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뽑아낸 이 식은 n이 2 이상일 때만 되는 거고, 단 진짜 A1이라는 것은 S에 1을 대입해서 구하면 된다. 이게 지금 우리가 SN에서 AN을 뽑아내는 방법이죠? 이해하시겠죠? 맞죠? 그래서 SN에서 AN을 저렇게 뽑아내면 된다 이 얘기고요. 그러니까 왜냐면 SN이라는 것을 적어보면은 실제로 SN이 뭐 이렇게 n에 대한 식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n의 식. 여기다가 플러스 상수 알파가 이렇게 있다 해봐요. 그리고 SN-1도 n-1의 식이 이렇게 있을 것이고 상수 알파가 이렇게 되면은 두 개를 뺐을 때는 우리가 항상 뭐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 AN이 나오긴 하지만 이거는 상수항이 없는 식이 나온다.
이해 가죠? 네? 이렇게 된다고. 이게 n이 2 이상일 때. 그래서 네, 일단 필기 좀 하시고 여기 지워도 되죠? 다 적으셨죠? 지웁니다. 따라서 우리가 SN을 구해보면은 SN이 2분의 n에 A 2A1 더하기 n-1D 이렇게 되는 식에서 상수항이 없잖아 지금, 맞지? 상수항 없단 말이야. 이거는 지금 상수항이 없는 식이야. 상수항 없는 식. 이게 없단 말이야. 근데 있으나 없으나 뭐 하다고 누구에 영향을 미친다고? A1에만 영향을 미친다고. 이게 납득이 가나? 상수 생각을 해봐. SN하고 SN-1 빼버리면은 상수항 뒤져서 사라진다고. 그런데 등차 수열의 합공식은 뭐라고? N이 없다고. 그럼 상수항이 있는 건 뭐냐고? 처음에 값을 더해준 거라고. 처음에 원래 등차가 될 수 있었던 걔한테 걔를 조절해버린 거야. 7을 더하거나 6을 빼거나 이런 지랄을 했다 이 말이야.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초항만 뭐가 된다? 뭐가 된다? 바뀌어버리는 그런 식이 나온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상수항 없는 식이고, SN에다가 이 SN prime이란 게 이게 상수항이 살아있다면, 상수항이 있는 2차식이라면은 이것은 초항이 조절된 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알겠죠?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그 AN이라는 등차 수열이 있어요. 등차 수열이 있고, 그 다음에 BN이라는 등비 수열이 있습니다. 아, 등차 수열이 있어요. 등차 수열. 자, 이거의 합을 SN이라고 하고요. 이거의 합을 TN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SN분의 TN이라는 것이 4n 플러스 1하고 2n 마이너스 3이 나왔대. 이렇게 된 상황이 돼볼게요. 자, 이때 AN과 수열 AN과 수열 BN의 초항과 공차에 대해서 얘기해봐라. 이렇게 물어본다면, 네? 이렇게 물어본다면 이거를 우리가 막 이걸 TN이라 두고 TN-1에서 뭐 이렇게 해도 괜찮겠지만 실제로 여기에 있는 이게 TN이 아니다 말이야. 조심해야 돼. 이게 TN이야? 아니다 말이야. 약분돼서 다 사라졌을 거 아니야. 다시 봐봐. AN이 등차 수열이야, 맞지? 또 BN도 등차 수열이야. 그럼 합하면 어떻게 생겼어야 돼? N에 대한 2차식으로 생겼어야 된다고. 어? 근데 지금 SN분의 TN을 이렇게 적어놨단 말이야. 이 기출문제예요, 이것도. 이렇게 적어놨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TN은 넣어, SN 넣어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왜? 기본적으로 SN에서 바라볼 수 있는 식에서 이런 N들이 뭐 있어야 돼요. 있어. 근데 그것들이 뭐 된 거야? 약분돼서 사라졌다고. 근데 네 멋대로 이걸 TN이라고 TN- 그 시절 병신적 풀면 돼, 안 돼? 안 되는 문제잖아, 맞지? 그래서 이 문제의 의도는 뭐냐면 만들어 가보라는 것이 이 문제의 의도야, 지금. 응? 풀이가 이렇게 되는 거라고. 봐봐요.
TN이라는 것에서 TN을 TN분의 SN을 조금씩 공식처럼 만들어가기 시작한다고. 그럼 얼마나 되겠어? 2분의 n에 2n 빼기 3. 이건 내 마음이지 뭐. 괜찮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뭐 하면 돼? 2분의 n에 4n 플러스 1. 어때요? 만들기 시작하는 거죠, 맞죠? 앞에 n이 묶여져 있는 것을 만들기 시작한다고. 이해 가시죠? 만들어냈고. 그러면 이제 모양을 어떻게 바꿀까? 여기에 n 빼기 1d가 돼야 돼, 맞지? 그럼 여기도 n 빼기 1d로 만들어 봐봐. 그럼 얼마 돼? 2분의 2분의 n에 4의 n 빼기 1. 맞아요. 괜찮겠어요? 마이너스 4 나오는 건데 플러스 1 나오면 플러스 5면 되겠죠. 이해 가죠? 안 어렵잖아. 하나도 안 어렵잖아. 그 다음에 여기는 얘는 뭐가 되겠어? 2분의 n에 똑같이 2의 n 빼기 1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2니까 얼마 있어야 돼? 마이너스 1 있으면 되겠다. 이해 갑니까? 따라서 끝났네. 그래서 쌤이 지금 수업하는 게 뭐야? 합의 공식을 외울 뿐만 아니라 합의 값을 보면서 등차가 되기 위한 조건들도 생각을 하시라는 뜻이야. 합공식만 외우는 것으로는 내신 문제 못 푼다고. 알겠나? 합공식의 모양이 2차식이고 상수항이 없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된 상황이 있다면 이것을 합공식으로 만들어보는 노력도 한번 좀 해보셔야 된다 이 말이야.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얘를 보면은 또 다시 여기에 위아래 또 뭐가 될 수 있어? 상수가 약분됐을 수도 있겠지, 맞지? 그래버리면 마지막 과정이네. 마지막 과정이다. 2분의 n에 5k 더하기 4k의 n-1. 맞아요. 위아래 또 상수 약분됐을 수도 있는 거니까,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위에는 2분의 n에 마이너스 k 더하기 2k n 빼기 1. 자, 끝났다. 따라서 결론 내리자. 따라서 an이라는 수열 위에 있는 게